사실 달수족관 하면 레더입니다. 네, 레더를 이만큼 만날 수 있는 곳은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적으로 달수족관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달수족관을 주목해야 되는 또 한 가지 이유, 호주 몬순이라는 멋진 곳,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도 특별한 퀄리티를 갖춘 아크로 농장과 거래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더로 엄청 유명한 수족관인 건 맞지만 아크로도 괜찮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달수족관에 수입된 지 4일 된 아크로들 폴립 활성도 상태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아크로가 잘 살면서 성장할 수 있는 건 90% 정도는 광합성을 통해서이지만 그 외 10% 정도는 이런 폴립을 통해서 먹이 활동을 해야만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광합성이라고 하면은 그냥 조명의 화이트가 강한 밝은 모습만 상상하기 쉬운데, 사실 그게 아니라 광합성 환경이라는 것은 pH, 적절한 pH와 그리고 풍부한 수류. 지금 이 수류는 볼텍 MP40의 수류입니다. <laughs> 그래서 적절한 수류, 풍부한 수류, 그리고 이제 pH, 그리고 수온, 적절한 온도, 그리고 광량, 이 정도를 뜻합니다. 그래서 야간에 조명이 모두 오프된 상태, 실제로 바다의 밤바다 느낌에서 산호의 폴립이 더욱더 활성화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럴 때 이제 산호 먹이, 제대로 된 먹이를 주는 게 산호 성장과 발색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수입이 있는 날이면 12시 퇴근하고 나서 집에 가지 않고 저도 이렇게 불 꺼진 수조 내에서 폴립을 보면서 멍하니 있는 경우도 많답니다. 어쩔 수 없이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해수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 시간이 미처 제거하지 못한 히치하이커 털게를 잡기에는 가장 좋은 순간이거든요. 지금 영상의 퍼플 스타일로퍼라는 수입 개체는 아니고요. 저희 매장에서 축양하는 개체인데 야간의 모습이 이뻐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역시 수류에 휘날리는 모습이 너무나 이쁘네요. 산호의 색감에서는 사실 질산과 인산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질산 10 이하, 한 5 이하 정도나 이제 인산염 0.03, 0.02 이 아래로 가게 되면은 그 라인을 잘 타게 되면은 사실 산호 색감은 우리 사람 눈에 봤을 때 가장 아름다운 색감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그 선을 넘어가게 되면은 산호는 말라서 죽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질산염은 사실 전문가분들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한 5에서 10 정도 유지해 주시고 인산염은 0.03 이상으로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높은 인산염은 수조 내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아크로포라 같은 경우는 채집된 지역, 나라도 다르고 서식하는 환경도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먹이를 주실 때에는 좀 다양한 제품군을 다양하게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많이 주면 수조 내에 이롭지 않은, 여러분들이 귀찮아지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적정 용량을 다양한 먹이원을 공급해 주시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금 달수족관에서 축양 중인 수입된 지 4일이 넘어가는 아크로들의 폴립 활성도 상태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하루하루 지날수록 조금씩 더 폴립이 길게 멋지게 휘날릴 겁니다. 이상 달수족관 밤바다 멋진 아크로 폴립이었습니다. 자, 다시 ladder로 돌아와서 엄청난 대량 수입이 있었습니다. 컨디션 조절 중이고요. 요번 브루나이 ladder, 피치망고 ladder, 미크로네시안 ladder 너무나 완벽합니다. 멋지게 축양시켜 놓고 안전 개체, 건강하지 않은 개체는 저희가 선별 다 해놓을 테니까 리퍼분들께서는 달수족관에 놀러 오셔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ladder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저만큼 아는 사람 없으니까요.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이쁜 ladder 소개받고 싶으시면 저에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SPS 그리고 연산호, 그 외에도 LPS들도 이쁜 애들 많이 축양 중에 있습니다. 달수족관 소식에 귀 기울여 주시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멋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가시는 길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